안녕하십니까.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최근 초등학생 장래 희망 일 위가 유튜버로 조사됐습니다. 스트리머, 연예인, 요리사 등 자신을 표현할 수 있는 직업이 선호된다고 분석했습니다. 문화예술의 발전과 함께 대학 진학의 의미 역시 과거보다 많이 달라졌다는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엔 예체능 공부 대신 대학 입시 준비를 선택하는 학생들이 늘면서 자퇴를 결정하는 사례도 빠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공교육의 영향력이 약해지고 사교육의 중요성이 커지면서 최근에는 이공계보다 의대를 지망하는 학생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이런 변화 속에서 과연 대학교는 과거보다 더 중요해진 걸까요? 십 년 전만 해도 정보를 얻기 위해 대학에 진학하는 학생들이 많았지만 지금은 유튜브나 온라인 강의 등 다양한 채널을 통해 훨씬 쉽고 빠르게 배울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졌습니다. 이제는 직업의 정보부터 공부, 문화, 예술, 알 분야 전반에 이르기까지 누구나 쉽고 저렴하게 배울 수 있는 시대가 됐습니다.
재애이햄.
저는 지금 대학교 출석 강의가 있어서 인천예술회관 근처에 와 있습니다. 방송통신대학교의 장점은 학비가 싸다는 것이고 단점은 출석 강의가 있다는 겁니다. 이제 확실히 가을이네요. 바닥에 은행이 잔뜩 떨어져 있습니다. 수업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아서 점심을 먹기 위해 학교 근처 세븐일레븐에 왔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편의점 컵라면을 먹게 되네요. 저를 살린 도시락 라면과 삼각김밥을 샀습니다. 제가 가장 힘들 때 이렇게 삼각김밥과 컵라면 세트로 연명했었습니다. 이번 편이 대학교 미스터리라 대학생들이 많이 찾는 돈가스에 오므라이스를 먹으려고 했는데 음식점 사장님이 촬영을 거부하셔서 잠시 고민하다가 편의점으로 왔습니다. 정신적으로도 육체적으로도 금전적으로도 인생에서 가장 힘들었던 시절 물류창고에서 상하차를 하면서 빚을 갚고 다시 일어서기 위해 점심을 라면과 삼각김밥으로 때우던 그때가 떠올랐습니다. 오후 한 시부터 수업이라 서둘러 먹고 강의실로 가야 합니다. 여기서 통신사 할인까지 받으면 이천오백 원 이내로 한 끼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이게 뭐라고. 불과 이 년 전인데 감회가 새롭네요. 이천오백 원으로 주 오 일 하면 만 이천오백 원, 한 달 사 주로 계산하면 약 육만 원 정도로 식비를 아낄 수 있습니다. 별것 아닌 것 같지만 이렇게 식비부터 커피까지 조금씩 소비를 줄이다 보니 빚을 갚고 돈을 모을 수 있었습니다. 아무리 어두운 현실이라도 조금씩이지만 밝아지는 걸 느낄 수 있더군요. 그러다 보면 새로운 직장으로 이직의 기회가 오기도 하고 소비를 줄이면서 남는 시간을 공부로 전환하면 자격증도 하나씩 딸 수 있습니다. 퇴근 후 내일 배움 카드로 수업을 들으러 다니던 시절 그때의 배움이 결국 지금의 방송통신대학교 미디어 영상학과 입학으로 이어진 것 같습니다.
도시락 라면의 붉은 국물과 약간은 차가운 삼각김밥의 식감이 기대됩니다. 라면을 한 젓가락 떠서 먹어봤습니다. 지금 다니는 회사는 점심 식사를 제공하다 보니 이런 헝그리 정신이 희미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나태해지지 않기 위해 라면에 삼각김밥을 먹으며 그때의 마음을 되새깁니다.
그땐 진짜 힘들었었는데 와, 이렇게 먹으니까 감회가 새롭네요.
유튜브를 다시 시작하면서 편집용 컴퓨터로 본체만 바꾸는데 오백만 원 이상 쓰고 촬영 소품 사는데 몇백만 원이 들었습니다. 먹방 촬영으로 월 십만 원 이상 나가고 여기에 챗지피티, 런웨이, 어도비 프로그램 등등 매달 십만 원 이상 사용료가 나갑니다. 가끔은 이 모든 걸 감당하기가 벅찹니다. 빚은 다 갚았지만 상황이 그때보다 나아진 것 같지는 않네요. 코로나 시대가 끝나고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맞은 지금 대학교는 과거보다 더 중요해졌을까요? 제가 방송통신대학교에 들어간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길지도 짧지도 않은 삶을 살면서 깨달은 제 인생의 개똥 철학 하나. 아무것도 안 하면 정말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할지 말지 고민일 땐 우선 해봐야 방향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살다 보니 배움은 대학교 안에만 있지는 않더군요. 때로는 편의점 라면 앞에서도, 때로는 빚을 갚기 위해 일하던 그 현장에서도 저는 인생의 수업을 받고 있었습니다. 배움은 어디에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다시 대학을 찾은 이유는 학문을 닦고 기술을 배우기 위해서라기보다 아무것도 하지 않으려는 나태한 나를 다시 일으켜 세워줄 계기를 만들기 위해서였던 것 같습니다. 유튜브를 다시 시작한 것도 대학을 다니며 얻은 하나의 성과입니다. 출석 수업을 통해 현업 교수님들께 에이아이의 중요성과 앞으로의 변화에 대해 배우며 에이아이를 활용하지 못하면 취업조차 어려워질 거라는 말을 듣고 그 충격으로 에이아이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에이아이를 공부하게 되면서 에이아이와 협업하게 된 건 제 인생에서 가장 큰 전환점입니다. 제 인생을 흐르는 강물로 비유하자면 현실에 안주하지 않기 위해 방송통신대라는 돌덩이를 던져 새로운 파동을 일으킨 셈입니다. 이 파동이 어떤 결과로 이어질지는 아직 모르겠습니다. 스튜디오를 오픈하고 구상 중인 단편 영화 횡단보도를 에이아이로 제작해보려고 합니다. 소설을 다시 집필하고 배우들과 만나 직접 영화를 촬영하게 된다면 그때야 비로소 대학교가 인생에 얼마나 중요한가를 제대로 알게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천문학적인 돈이 필요한 현실을 잠시 잊고 평일엔 출퇴근하며 유튜브 다음화를 편집하고 시나리오를 쓰고 주말에 알바가 있으면 알바를 하고 언젠가 내가 원하던 그 모든 것을 다 이룰 수 있으리라는 믿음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빡센 미래가 기다리고 있다는 생각에 머릿속이 복잡하네요. 뭔가 먹긴 했는데 조금 부족한 느낌입니다. 아쉬운 대로 국물까지 다 마셨습니다. 이 라면 한 그릇의 무게가 무겁게 느껴집니다.
국물이 건강에 안 좋다고 해서 면만 먹으라는 사람들이 있는데 저희 같은 거렁뱅이들은 이 국물이야말로 생명줄입니다. 생명줄.
남은 쓰레기는 한데 모아 쓰레기통에 버렸습니다.
한 몇 년 전에는 저렇게 먹고도 물류창고에서 상하차 겁나 했는데 지금은 이렇게 배가, <laughs> 배가 고프네요. 아.
출석 강의 시간이 다 되어갑니다. 그래도 포기할 수 없는 게 있습니다. 돈이 없던 시절엔 회사 믹스커피로 버텼지만 이젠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정도는 마실 여유가 생겼습니다. 진짜 힘들 때는 짐승의 삶 그 자체였는데 그래도 지금은 하류인간 정도는 된 것 같습니다. 바닥이 보이지 않던 막장에서 이제는 흔히 말하는 이백 층까지 올라왔습니다. 껄껄껄. 제 시선은 더 이상 아래를 향하지 않습니다. 저에게 주어진 사명을 이루기 위해 포기하지 않고 미칠 듯이 노력하겠습니다. 왜냐면 저에겐 꿈이 있으니까요. 꿈과 열정이 가득한 배움의 터. 요즘은 이 말이 참 좋더라고요. 뭘 해야 될지 모를 땐 우선 뭐라도 배우는 게 정답입니다. 자리에 앉아 수업을 기다리는 이 시간이 참 찌르르하네요. 논술 시험을 준비하려는 분들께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이 제트스트림 볼펜 영 점 칠 밀리미터, 이 굵기가 제일 무난합니다. 영 점 오 밀리미터는 너무 얇고 일 점 영 밀리미터는 너무 두껍더라고요. 글씨도 큼직하게 또박또박 쓰는 버릇을 들이세요. 글씨 작게 쓰고 속도가 느리면 이런 시험 볼 때 피똥 쌉니다. 수업을 들으면서 창밖을 바라보면 뛰쳐나가고 싶은 마음은 예나 지금이나 같네요. 수업이 끝났습니다. 하늘을 보니 비가 쏟아질 것 같습니다. 서둘러 서울대학교 입구로 향했습니다.
서울대학교 학생식당에서 식사를 하는 걸로 마무리를 하려고 했는데 기숙사동 말고는 학생식당이 영업을 안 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서울대 정면을 보여주면서 영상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시옷과 F를 합쳐 만든 서울대학교의 상징 샤문 앞에 도착했습니다. 샤문 앞에 의자가 하나 생겼네요. 이건 언제 생겼지? 사진 찍기 딱 좋은 위치라 저도 한 컷 찍어봤습니다.
서울대학교 어떻게 가는지 물어보는 학생들이 있는데 방법은 쉽습니다.
이렇게 샤문을 통과해서 들어가면 됩니다.
네?
서울대학교 가는 방법.
참 쉽죠?
대학이 더 이상 중요하지 않은 시대가 온 건 맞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배울 게 많아진 지금 배움이 더 중요해진 시대인 건 틀림없어 보입니다.
베리타스는 진리, 럭스는 빛, me는 나의를 뜻한다고 합니다. 원래 문구는 Veritas lux mea est로 진리는 나의 빛이다라는 라틴어입니다. 이 me 뒤에 J를 붙여서 역순으로 말하면 잼, JaemYi? 대학이 중요한지 아닌지는 모르겠습니다. 확실한 것은 미스터리 탐방은 계속됩니다. 서울대학교 지도인데 이곳에
이 근처에 그 간이 공대식당이라고 있거든요. 공대 간이 식당인가? 거기 중식이 진짜 맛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 거의 전국에 있는 모든 대학교 중에서 여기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